안녕하세요. 붕붕택시 세상이야기입니다. 어느새 제가 택시 영업을 시작한 지 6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택시 영업 6개월 동안에 일어났던 변화에 대해서 이 시간에 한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2020년 코로나가 생기면서 제가 하던 일이 중단이 되어졌습니다. 집에서 한 5개월 정도 기다리면서 지내다가 돌아가는 정세가 코로나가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다는 것을 알고 뭔가 징검다리 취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생각하던 중에 제가 이 택시를 하게 되어졌습니다. 택시를 하기 위해서 제가 적성 검사를 받고 또 택시 기사 자격 시험도 치르고 그리고 입사하기 위해서 거쳤던 여러 가지 과정들을 거쳐서 처음 영업했던 날이 생각납니다. 길방을 하면서 이 외국인 손님을 첫 번째 태웠던 것이 저의 첫 운전이었습니다.
미하일 플레트니오프가 연주한 차이콥스키의 12개의 성격적 소품 4개악을 중에서 전반부를 먼저 만나보셨습니다.
처음에 손님을 찾는 것도 상당히 두려움과 설레임이 있었고, 그리고 탔던 손님을 목적지까지 인도하는데 태워드리는데
매번 발행되는 잡지 리벨리스트에 실린 12개의 소품이라고 소개해드렸는데요.
길방을 하니까 이 카카오 택시처럼 길을 안내해 주지 않죠.
작곡하는 과정은 다른 곡들을 생각하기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잡지 발행인인 베르나르드가 시를 차이콥스키에게
알고 있는 길과 오히려 외국인 손님인데 외국인 손님이 길을 더 잘 알아요.
그에 어울리는 음악을 지사를 다시 불러낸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기가 늘 다니는 길이라서 그 길을 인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금을 결제했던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베르나르드가 선택한 시는 대부분 러시아를 대표하는 시인들의 가사인데 천장의 인어인의 시인 시는 러시아의 국민음악가인 푸시킨의 것이었고요.
그리고는 이제 저희 지역 콜인 이 한바콜을 손님을 태웠던 생각이 나네요. 그 손님을 모시기 위해서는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목적지까지 가게 되어졌고, 또 손님을 태우고서는 손님이 가고자 하는 그 목적지를 제가 제대로 알지 못해서 또 손님의 도움을 받아서 모시던 것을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그 외에도 예코프, 곤차르, 알렉세이 톨스토이, 주콥스키 등의 것이 포함되었죠. 러시아의 고유한 민족의 정서를 담은 시들과 특유의 서정성을 담은 음악을 담아내는 이 자체가 아주 멋진 콜라보레이션으로 탄생되었습니다.
이렇게 손님을 태우고 내리는 것들이 너무나도 어설펐던 것들이 한 번, 두 번 하면서 점점 익숙해지고, 지금은 6개월이 되어지면서 이제 지역과 주요 지명 또는 건물을 알기 때문에 이제는 콜이 떨어져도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또 손님을 태우러 가야 될지, 또 손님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태워드리는데 좀 자유함을 얻게 되어졌습니다.
한편 4개 모음곡은 원래 키보드 연주로 예정되었지만 20세기 이후에는 관현악곡으로도 편곡되었는데요. 1942년 러시아의 저자인 알렉산더 르도코프의 데이비드 멘델스존 디자이너 등의 새로운 곡으로 선보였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차이콥스키 4개의 후반부인 만큼 바이올린으로 7번 죽 깎는 사람.
노래 9번
두 번째로는 타코 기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사냥,
특별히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 주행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빈 차로 주행을 하는 경우가 곧잘 있었습니다.
11번 트로이카, 마지막 12번 크리스마스까지 예프게니 스메타노프가 지휘한 소비에트 국립 심포니 오케스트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이제 문제가 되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이 빈차 주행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씩 지금도 급하게 손님이 목적지를 가자고 한다든지 또는 손님이 보이지 않아서 손님을 찾다가 또 손님을 태우게 되지면은 주행 버튼을 누르지 않고 그냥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처음에는 빈차 주행을 자주 했었는데 지금은 빈차 주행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빈차 주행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면은 제가 완전 초보에서 벗어났다 할지라도 아직까지 초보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초보에서 벗어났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손님을 타고 내릴 때에 보면 비상 깜빡이 점멸등을 켜야 되는데 손님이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비상 깜빡이를 켜지 않고 갑자기 이제 서게 되니까 뒤에 따라오던 차들이 기사들이 많이 놀라는 것 같습니다. 저도 당연히 놀라겠죠. 비상 깜빡이를 미리 손님 내리기 전에 켜고 내려드려야 되는데 가끔씩 보게 되어지면은 목적지가 다가온 것을 제가 짐작만 하고 있지 확실하게 파악을 하지 못해 가지고 비상 깜빡이를 넣지 않고 손님이 세워달라고 해서 갑자기 세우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손님이 또 길방을 할 때 타려고 할 때도 비상 깜빡이를 켜고 제가 이제 차를 세워야 되는데 손님 보고 차 세우는 것에 급급해서 비상 깜빡이를 켜지 않아서 뒤에 타고 오는 손님들에게 좀 위협을 준 경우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은 거의 이제 이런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만은 초보일 때는 나름대로 잘 하려고 몸부림을 치면서도 잘 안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초보에서 벗어난 그런 모습 중에 하나가 비상 깜빡이 켜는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손님에게 있어서 손님들이 보통 요즘 영수증을 잘 안 챙기죠. 그런데 법인에서 이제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영수증을 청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수증이 나올 때는 뭐 자연스럽게 되는데 문제는 이 영수증이 다 닳고 난 뒤에 손님 청구할 때 보면 영수증을 교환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영수증 교환하는 것도 할 줄 몰라가지고 담당자에게 설명을 듣고 겨우겨우 해드리고 심지어는 어떤 손님에게는 영수증을 갖다 챙겨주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제 영수증도 바로 이제 출력을 해서 드릴 수도 있고, 또 이제 영수증 을 새로 교환하다 보면 타코가 이 계기판이 또 거꾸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 거꾸로 나오는 것도 이제 바로 정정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 빈차와 이 정정을 함께 동시에 누르게 되면은 타코 기계 그 계기판 화면이 바로 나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이제 제가 이 초보에서 좀 벗어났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속도 조절입니다. 예, 무조건 빨리 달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천천히 달리는 것도 되는 것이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빨리 달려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천천히 달려야만이 더 안전하고 또 손님을 더 많이 태울 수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이 속도 문제에 있어서 제가 과태료를 좀 내는 것을 한 두세 번 경험을 하다 보니까 신호 위반하고 또 속도 위반하고 여기에 대해서 조금 민감한 부분이 있어서 좀 천천히 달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5030 규칙을 준수하는 것에 대해서 이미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그것은 무조건 그냥 시내는 50이고 그리고 학교 주변은 30 이런 뜻이 아니라 이 빨리 달리는 데는 빨리 달리지만 신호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우리가 민감하게 좀 처리할 필요가 있다. 그러지 않으면은 열심히 일하고 과태료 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적으로는 수입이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마이너스 되는 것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교통사고에 대한 위협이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지는데, 제가 초보일 때는 상황 판단이 좀 잘 되지 않아서 교통 작은 사고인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6개월 정도 지나고 보니까 교통 흐름을 알고 상황 판단이 잘 되어져서 이제 웬만한 교통사고는 피해갈 수 있는 것이 이제 초보로서 좀 벗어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